교재로 이 권 삼 장 하편 다섯째 줄 과목 이는 의수 도증 명무 유실부터가 되겠습니다. 문답 발명하는데 열하나였었죠. 그 가운데 첫째는 즉신변이하야 명불생멸. 그래서 파사이왕이 나서서 몸은 생멸하지만은 성은 생멸하지 않는 도리를 밝혔습니다. 그 두 번째로서 <clears throat> 의수정도 손이 바르냐 거꾸로냐에 의지해서 명무유실 이루어진 바가 없다는 사실을 밝히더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또 둘이니 초는 아란 청문이요. 처음에는 아란이 <clears throat> 청에서 물었고 그장 끝에서 셋째 줄 두 번째는 불여 개시 그랬습니다. 즉 부처님께서 열어 보여주신다 그랬습니다. 에, <clears throat> 여기에 이 과목을 에, 환해에서는 글자를 좀 고쳐야 되겠다고 그랬습니다. 에, 의수정도 명무유실을 없을무 이질류 이를실 그 석자를 중생도 중생의 전도됨이 없다 하는 것을 밝힌다. 그러니까 무유실 석자를 중생도 전도될 도자 이렇게 바꿔놓고 봐야 어, 문장이 명확하다고 그랬는데 일리가 있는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 <clears throat> 아란이 뭐라고 청문했느냐. 본문 아란이 즉종좌기하야 예불 합장하야 장계백불허대 세존아 약차 견문이 필불생멸인데 만일에 이 듣고 보고 하는 성이 반드시 생멸치 않는 것이라 할진대는 문화세존이 명 아등배를 어째서 세존께를, 세존께서는 우리들을 이름하사되 유실진성하고 전도 행사라 하시나 있고 진성을 주시려고 전도되게 행사한다고 이렇게 이름하시나이까. 왜 그렇게 전에 말씀하셨습니까? 이 견문이 반드시 생멸하는 것이 아니라면 없어지는 게 아닌데 부처님은 우리 보고 진성을 잊어버린 놈들이다 이렇게 나무라신 적이 있는데 상당히 모순되지 않습니까? 이건 바로 일 권 이십팔 장 상편 일곱째 줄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원흥자비여사 원컨대 자비를 일으키셔서 세야 진구하소서 저희들의 진구 이 끼꺼보는 거 잘 모를 의혹을 덜어주소서 이렇게 청해 물었습니다. 소 인왕 문답하야 왕의 문답을 인해서 반동 의진하야 도리어 의심의 띠끌을 일으켜서 그냥 왕하고의 문답을 볼 것 같으면은 몸은 생멸하지만은 견문은 생멸치 않는 걸 분명히 알았는데 저 위에서는 우리 보고 유실했다고 하니 도리어 의심이 생긴 거죠. 이위하되 이르기를 속으로 생각하되 성유 생멸인데 성품에 생멸이 있다면은 가설 유실이여니와 가유실했다고 말하겠거니와 기무 생멸인데 이미 생멸이 없을진데는 운하능유리요 어째서 능히 유실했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뭐 이런 의문을 일으켰다는 겁니다. 그건 이해가 가는 얘기고, 두 번째 불여 계시, 부처님께서 이 아난의 물음에 대해서 여러 보여주시더라. 거기에서 과목이 둘인데 초는 비류요, 여기다 견주할 비 유래할 류를 해서 어떤 사례를 대등하게 예를 들어가면서 말씀하는 걸 비류 그랬습니다. 비류요, 이는 원미라 그래서 그 다음 장 한 장 넘어가 둘째 줄에 있습니다. 그래서 비류란 말은 그런 사례를 예를 들고, 원미란 말은 원자는 해결한다. 그래서 그 미혹의 근원을 해결해준다. 막 이렇게 과목을 쳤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의 과목이 상당히 잘못됐다고 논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른바 계환 스님이 경 줄거리를 보는 데는 상당히 잘 보셨지만은 과목을 치는 데는 상당히 실수한 점이 많다. 막 이런 얘기가 이 때문에 나도는 그런 그 과정, 저 경위겠는데, 요 비류를 <clears throat> 예, 비류를 그냥 단순히 하나로 둘 것이 아니라 비류에다가 둘로 나눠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참고삼아 연필로 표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비류의 둘이니 첫째는 이증위도요, 바른 것으로서 전도됐다고 여기고, 써이 바를정 허위 거꾸로 일도, 그리고 그 다음 장 다섯째 줄 불고 아란허사대 이 과목을, 이 대문을 둘째는 이도위정 전도된 것으로서 바르다고 여긴다. 이런 과목으로 어, 봐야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 그 장 끝에서 둘째 줄 즉지여신을 여기서부터는 어, 비류에 대등하는 형제가 되는 두 번째 법합이라는 걸 여기다가 설정해야 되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요 다음 장 둘째 줄 원미는 잘못된 것이니까 숫제 삭제해버리고 그 이를 이리 가져와서 법합이라 이렇게 되고, 비류에 대한 법합이죠. 법합에 다시 둘인데 거기에 첫째는 문전도 소재, 전도가 있는 곳을 따져 묻는 것이고, 그리고 <clears throat> 한 장 넘어가서 이 원미가 있는 그 줄 수여체관 그 줄 맨 끝부분에 내려와서 끝에서 둘째 줄 호위 성전도 거기까지, 그 다음에 우시, 요 우시다 하는 여기부터는 정배합 전도 이렇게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도된 자리를 바야흐로 배합한다. 그래서 이 법합에는 전도가 어디 있냐를 묻고, 또 두 번째 우시에 여기서부터는 전도된 자리를 바야흐로 좌우에 손 들었다 내렸다 하는 그런 경, 유리에다가 배합시켜 나가는 얘기다. 막 이렇게 보아야 옳겠다고들 주장하시는 겁니다. 상당히 일리가 있어서 과목은 그쪽을 따름이 옳을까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불여계시의 이 초는 비류, 그 중에 이런 이증 위도에 관한 비류, 다시 말하면 거꾸로 바로 된 것을 거꾸로라고 보는 사례, 이거를 들었습니다. 본문 즉시의 열의 수 금색비어사 윤수를 하지어사, 아래로 가리키셔서 금색비를 들어서 오륜지가 있는 손을 아래로 가리키시면서 시 아란 언하사대 아란에게 보이고 말씀하사대 여금의 기원하에 모다라 수하라. 너희들은 지금 나의 모다라 수를 보라. 모다란 말은 언어의 무드라, 무드라는 도장인자 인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 법인이 들어있는 법인을 표현은 이런 손을 보라. 위증가 위도와, 손을 아래로 들이오시고 이게 바로 된 거냐 거꾸로 된 거냐. 아란이 언어대 세간 중생은 이 차로 이도 언만은 세간 사람들은 이것으로서 거꾸로 되었다고 하건만은 이하는 부지 수증 수도 헌호이다. 그러나 저는 어느 것이 바르고 어느 것이 거꾸로라고 이렇게 알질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체로 세간 사람들이 우리가 지금 차렷 자세로 손을 아래로 들이우고 있으면 이걸 거꾸로 말한다, 거꾸로라고 말하는데, 그저 세간 사람이 그렇게 말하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할 뿐 똑 집어서 말하긴 저로서는 곤란합니다. 그래서 세간 사람들의 입장을 은근히 따른다는 말을 뜻을 보였습니다. 다음 장 소 차는 명 제불 중생이 동일 체승이라. 제불과 중생이 동일한 체승인지라 고무유실이언만은 진실로 잊을 수가 잊을 것이 없건만은 특의 저 도견하야 특별히 전도된 서견에 의해서 언유실예라 하니 유실했다고 말한다 하는 것을 밝힐 명자 보이었으니 밝혔으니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 과목에는 해당이 되는 되지 않는 말씀을 했다고 해서 버려야 좋겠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어쩌보면은 그냥 두고 곰곰이 생각하면 뭐 말이 되는 것이지만은 실질적으로 이건 하나의 사례를 들어서 바로 됐느냐 거꾸로 됐느냐 이렇게 물었을 뿐인데 여기 소에서 너무 앞질러 가면서 얘기를 어렵게 만들었다. 그래서 소위 강생절목 구태강 날생 매디절 눈목해서 매디와 눈을 너무 많이 내리고 애썼다. 그래서 버려야 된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 여비 순수가 위정이언을 예컨대 팔을 아래로 순하게 들이운 것이 바로 되, 똑바로 서 그리면 누구든지 손을 아래로 들이우고 쓰게 되는데 반이 위도하고 도리어 거꾸로 됐다 하고, 그 다음에 역수위도원을 요 아래장에서 할 얘기를 미리 하고 있습니다. 거꾸로 세우는 것을 팔을 머리 위로 쑥 올리는 것을 전도됐다 해야 될 것이늘 반이 위정하니, 요 아래 가면 그런 말이 있죠. 이것이 바르다고 하니 시실진이라, 이것이 참됨을 이룬 것이다. 이렇게 이제 해서 요것은 그냥 이 문장을 그대로 해석한 것이기 때문에 두어도 좋다 그리 보고 있고, 그 밑에 자본관직헌된 근본으로부터 복원된, 근본에서 복원된 이 말이죠. 초무유실하며 애초에 유실된 점이 없으며 초무정도고로와 애초에 정과 도가 없는 고로 가로되 수정수도라 하니라. 누가 바르고 누가 거꾸로라 했느니라 그랬습니다. 요 아난존자가 대답한 말이 본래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거꾸로 바르가 본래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했다. 이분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아난존자의 뜻을 잘 못 전한 것이다. 아난존자는 단순히 그저 세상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데 자기도 이것이 거꾸로라고 말하자니 혹 구살이나 맞을까봐 얼버무리는 것에 불과한 건데 이렇게 여기다 의미를 너무 많이 붙였다. 이것도 강생절목에 해당된다고 해서 자본관지에서 수도거지를 버려야 된다 그리고 있고, 모다라는 운인순이 인을 뜻하는 그런 손이란 말이니 즉 삼십이상지 일이라 삼십이상의 하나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취해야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도위정 거꾸로 된 것을 바르다고 하는 사례 손가지 얘기죠. 이어서 본문 불고 아란하사대 부처님께서 아란에게 말씀하시되 약 세간인 이차로 위도인데는 만일에 세간 사람들이 이것으로서 거꾸로 할 것 같으면 즉 세간인이 장하고 위정고 세간 사람들은 무엇을 가져서 바르다고 하는고. 아란이 언어되 아란이 말하되 여래 수비어사 여래께서 팔을 들이 세우셔서 도라면수가 상지어 공이시면 도라면수가 우위로 허공을 가리키시면 증명위증 헌호이다. 곧 그걸 바로 됐다고 말하겠나이다 그랬습니다. 불즉 수비하시고 부처님이 곧 팔을 세우시고 고 아란론 하사대 아란에게 말씀하시되 약차전도는 수미상관이니 약차 이와 같은 이 약자는 같으려자와 같습니다. 이와 같은 전도는 수미상관이야 머리와 꼬리를 서로 바꾼 것뿐이니 제세간인이 일배첨시로다 그랬습니다. 세간 사람들이 모든 세간 사람들이 일배첨시로다 그랬습니다.
일제 배가 첨시라고 이 소에서는 이렇게 새기고 있죠. 일제 배가 첨시, 그런 말은 뭐냐? 일제히 한결같이 이렇게 보는 겁니다. 한결같이 배가 첨시 꼽으로 이 사실을 우러러보고 있다. 우러러본다는 말은 이런 사실을 신봉하고 있다. 세간 사람들이 일제히 평소 이상으로 필요 이상으로 꼽이나 열을 내어서 이런 원리를 신봉하고 있다. 그래서 에, 꼬리와 머리가 서로 바뀐 원리를 그걸 당연한 것으로 모두가 다 일제히 이렇게 믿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도록 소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소들은 이걸 그렇게 보지 아니하고 아, 일배첨시 한 번 잘못 보고 또 배 잘못 본다 그래서 첨시란 말을 역시 잘못 보는 걸로 봐서 한 번 잘못 봐. 손이 바로 된 거를 거꾸로 하니 한 번 잘못된 것이고, 거꾸로 된 것을 바로 다 하니 꼽 잘못 보는 것이고, 이렇게 해서 한 번 잘못 보고 꼽 잘못 본다. 이렇게 봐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소, 이소, 이수로 위정하니 거꾸로 우위로 세운 것으로서 바르다고 하니 진전도해라. 진짜로 잘못된 것이다. 이건 바로 된 해석이고, 그 밑에 연이나 요 밑에는 또 잘못된 말씀, 그 소 전체를 다 버려야 되겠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차 전도는, 그러나 이러한 전도는 단시 수미를 상환이니 머리와 꼬리를 서로 바꾼 것뿐이니 그랬습니다. 머리와 꼬리를 서로 바꿨단 말은 먼저 바로 된 것을 잘못 봤다 하니까 머리를 꼬리에 갖다 놓은 것이고, 그 다음에 거꾸로 된 걸 바로 하니 꼬리를 머리에 갖다 놓은 것이고, 이렇게 해서 전도된 걸 얘기하는 거죠. 자본관직헌된 근본으로부터 복원되는 추모유실이언을 <clears throat> 조금 더 유실한 바가 없거늘 이 세인이, 그런데도 세상 사람들이 일제히 다 똑같이 배가 첨시하여 두 배, 세 배 열을 올려서 이 사실을 신봉해서 강생분별하니 억지로 분별을 일으키니 내 주장이 옳으니 내 주장이 서로를 하고 있으니 족견기 망해로다. 그래서 좋기 허망을 볼 것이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 나름대로 이분 나름대로 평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그러한 뜻으로 얘기한 것이 아니라 단순히 세간 사람들의 잘못된 사실을 어, 이걸 비례를 들어서 비류 사례를 들어서 요 다음에 뭐인가 말씀하려는 법과 맞추려는 것이라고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연인하에서 족견기망까지는 버려야 옳다 이렇게 주장하니까 여러분들 일단 한번 봐보시기도 하고 또 안 보기도 하고 해보시면 어느 쪽이 부담이 없이 이해가 잘 되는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은 고친 과목으로 두 번째 법합이 되겠습니다. 법합에는 둘이니 첫째는 문전도 소재, 전도가 어디 있느냐 하는 것을 물었습니다.
본문 즉지 여신을 여제 여래 청정법신과 비류 발명컨대 그랬습니다. 이것으로서 알건대 손을 올렸다 내렸다 하는 사례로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너희들의 몸과 그리고 여래의 <clears throat> 청정법신과를 비류 발명컨대 그랬습니다. 비교해서 비교해가면서 발명, 이건 설명이라고, 어떤 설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비견해서 설명해 보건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비견이란 말은 여래의 몸과 중생의 몸을 비견하고 또 그 다음에는 여래의 마음과 중생의 마음이 자동적으로 포함되도록 하기 때문에 비류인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래의 몸은 명정변지요. 여래의 몸은 이르러서 정변지라고 말할 수 있고, 여등지신은 호성전도니라. 너희들의 몸은 성전도, 본성 자체가 전도된 것들이다. 즉 중생이라고 전제할 때 중생의 성품은 전도된 것이다. 이렇게 이름할 수 있음을 알 수 있느니라. 그래서 이걸 보더라도 조우에서 한 얘기를 여기에서 법합으로 말씀하시려고 한 것이 분명하다고 이렇게 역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소, 비체가 본일이언을 팔의 바탕은 본래 하나이거늘 유정집하야 망변하며 정집을 말미암아서 망령되게 가리며, 그 다음에 법신이 본동이언을 법신에서는 본래 같거늘 유정도하야 성이언이 전도를 말미암아서 다름을 이루었으니 약부망정집하며 만일에 정집을 잊으며 또 유정도하면 정과 도를 다 버린다면은 비체가 자유하고 팔의 본체가 서로 여해지고 법신이 불이의리라, 법신이 둘 아닌 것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clears throat> 본문 수요 체관을 너 능력에 따라서 능력 힘난 데까지 체관 자세히 관찰해 봐라. 여신불신의 너의 몸과 부처의 몸에 칭 전도자는 전도라고 칭하는 것은 명자 하처하야 호의전도, 어느 곳을 명자 이름 지어서 어느 곳에다가 이름을 지어가지고 전도라고 했겠는고, 이렇게 지금 결론적으로 물으셨습니다. 너희들은 전도의 여래는 지금 성변, 정변이다. 그런데 너희들을 일러서 전도라고 말하게 되는 그 요점이 뭐이겠는가? 그거 한번 살펴봐라. 이렇게 되니까 여기까지를 전도 소재를 부처님이 물으신 것이다. 문제를 제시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과목은 두 번째 고다음부터는 정배합 전도입니다. 바야흐로 전도가 어디 있냐 하는 것을 좌우의 팔을 들었다 놨다 하던 그러한 비류에 맞추어서 배합시켜서 전도의 위치를 밝혀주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을 일러서 질락이 본유원을 시리부지라고 참 즐거움이 본래 있었는데 잃고서 알지 못한다는 말씀을 여기에 맞는 얘기라고 이렇게 짝을 지어봅니다. 본문 우시의 아라니 여제 대중과 그때 아라니 다른 대중과 더불어 등목 등몽 천불어사와 멍하니, 등몽은 멍하니 눈을 부릅뜨면서 부처님을 우러러 배웠고, 목정이 불순하야 눈동자를 깜빡거리지 아니하면서 부지신심의 전도 소재러니 몸과 마음의 전도가 있는 바를 알지 못하더니 그랬습니다. 도대체 너희 몸 가운데에서 어디를 일러서 전도라고 했더냐? 전도인 것은 틀림없는데 그 전도된 자리를 한번 찾아봐라. 전도 소재를 찾아봐라 하시니까 이걸 몰라서 어리동절하는 겁니다. 소 장여원궁 전도지 본어사 장차 여원궁 전도지본, 전도의 근본을 궁구해서 원자는 풀어서 더불여자는 주어고자 해서 서기 반원을 돌이켜 깨닫기를 서기 기대하셨거늘 부처님은 그런 뜻으로 전도가 어디 있냐 이렇게 충하셨는데, 대중이 미몽하야 대중이 미혹하고 멍통해서 부지 소재 있는 바를 알지 못하더라 이랬습니다. 본문 이어서 불응자비어사 부처님께서 자비를 일으켜서서 애민 아난과 급제 대중어사 발해조음어사 아난과 대중을 가엾이 여기시는 탓으로 폐조음을 발해서 변고 동해어사대 같이 모인 대중들에게 두루 고하시되 제선남자야 아 상설언호되 내가 항상 말하되 색심재연과 급심소사와 색과 심의 모든 반연과 급심소사 그리고 마음에게 의해 부려지는 그 심소죠. 마음에 의해 부려지는 바와 제소연법이 모든 반연한 법, 법들이 유심소연이라 하느니 오직 마음에 의해서 나타나노라 하느니 여신 여심이 계시 묘명 진정 묘심 중에 소현무련을 너희들의 몸이다 너희들의 마음이다 하는 이른바 전도의 덩어리인 전도에 감싸이는 그 모두가 묘명하고 진정한 묘심 가운데에서 나타난 바 물건 이거니 그랬습니다. 평소의 한 얘기와 맞춰볼 때 유심소연이라는 얘기는 이 묘명심 중에서 나타난 바라는 그런 얘기 이거를 운하여등이 어째서 너희들이 유실 본묘 원묘 명심과 본래 묘하고 <clears throat> 원묘한 명심과 보명묘성하고 보하고 묘, 보배롭게 밝은 묘헌성품을 유실하고 인 오중미헌한다. 오헌 가운데에서 미를 오인하느냐. 오헌 가운데 미 무슨 말이냐. 본래 묘명한 마음에서 나왔다고 했기 때문에 그 근본은 오, 미가 없는 오였습니다. 그런데 묘명한 마음에서 나타난 신심, 심소법, 제소연법들만을 집착하고 그 밖에 무엇이 있는 줄 모르니까 그 가운데 나타난 현상계에 미혹해 있느냐, 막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근본을 미혹하고 근본을 잊어버리고 지업에만 얽매여 있느냐, 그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소 시도무별처라 전도가 별다른 곳이 없는지라 유심소연하사 오직 마음으로부터 나타난 바임을 보이셔서 사즉심이오해라 하여금 마음에 즉해서 오혹에 하신 것이다 그랬는데, 이것은 이 대문의 총의를 표시한 거, 보이신 거라고 하지만은 이 본문과 거리가 먼 얘기여서 버려야 되겠다는 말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본문은 <clears throat> 왜 지금 오중미를 잘못 알고 있느냐 하는 그런 얘기지 지금 여기까지 얘기가 간 건 아니기 때문에 하는 말이겠죠. 소, 이어서 색은 총고 오근 육진이에요. 색이 되는 것은 색심재현할 때 오근과 육진 등을 총이 든 말이고, 심은 총거 육식 팔식이에요. 심이란 말은 육식 팔식을 총괄적으로 든 말이고, 재현이란 말은 근식의 소연 제법이요. 재현이란 말은 근과 식이 반연할 바의 모든 법이고, 심소사는, 심소사는 심소법인데 심이 사하는 바, 이거는 즉 선악 업행의 선과 악의 업행들이 정과 작사상이에요. 고요함과 또 어, 작사상, 에, 사상을 짓는 작의겠죠. 움직이는 장들이요. 제소연법은 또 뭐냐, 광고 산하대지와 널리 말하면 산하대지, 명암, 색공, 진망, 성상, 사정, 인과 등 이런 모든 것을 총망라하는 말이다. 이렇게 에, 풀이하고 있습니다. 실무자체하야 이런 것들은 심, 색과 심과 그 다음에 재연과 심소사법 이런 것들이 실무자체 하나 더 자체가 없어서 유심소연흠이 오직 마음에 의해 나타난 바인 것이 여겨중, 여경중상이 전체 시경이니 거울 가운데 형상이 온 전체가 거울인 것 같으니 연즉 그렇다면은 여경 환망 신심이 너희 이제의 환망한 신심이 개시 묘명 심경의 소연이라. 모두가 묘명한 심경에 나타난 바인지라. 전체가 시시면을 전체가 마음뿐이거늘 직 부즉 망하야, 직자는 다만 환망에 즉해서 직 부즉 환망하야 이호 묘체하고 묘체를 깨닫지 못하고 아닐 불자 환망 그대로 위에서 묘체를 깨닫지 못하고 반내 유본묘고 도리어 이에 본묘를 잃어버리고 그 다음에 이집 환망하니 도리어 환망에 집착하니 본래 묘함이란 묘체는 뭐냐, 묘체 본묘란만 뭐냐, 이거는 묘명진심이고 이집 환망이란 건 뭐냐, 그 후에서 나타난 허망한 것들 색심재현들이죠. 신은 인오중지미니 <clears throat> 이것은 오 가운데의 미를 오인하는 것이니 자즉 전도 소재라. 이것이고 전도가 소재한 바다. 중생의 전도가 왜 생기느냐, 오중의 미를 집착하기 때문이다. 이런 결론이 나온 겁니다. 묘심은 즉이리언을 묘한 마음은 곧 하나이거늘 이 칭의가 다이자는 칭의 일카르고 또 말하는 것이 많게 다른 것은 어떻게 다르냐. 여기서 지금 뭐 묘명이니 <clears throat> 묘승이니 이렇게 다르게 불렀죠. 의법 수용지 이해라. 법에 의해서 수용 따라 사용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이다. 이랬습니다. 자는명 심소현물이는 마음에 의해 나타난 바 물건이 여경고로 거울 같은 고로 칭묘명 진정해요. 묘명하고 진정하다고 칭하고 칭한다고 밝혔고 밝을 명자 우명 미본 추말고로 에, 근본을 미역하고 말을 쫓는 것을 밝히는 까닭으로 칭본묘 명심해요. 본래 묘고 밝은 마음이다 이렇게 말하나니 소위 본묘자는 이른바 본묘라고 말한 것은 이 경문에 있는 것들이죠. 본래자묘야 본래부터 스스로가 묘해서 불가 수의해라. 수의 닦은 닦는다든가 자기연되는 것을 가져하지 않는 것을 <clears throat> 뜻하는 것이다. 심지여성이 내 체용을 호칭하니 심과 그리고 성은 내 체용을 호칭이야. 체와 용을 엇바꾸어서 부른 것뿐이야. 때로는 <clears throat> 체를 불, 체를 말할 때는 체로 말할 때는 성 그리고 용으로 말할 때는 심 그리고 한 것뿐이니 심즉 종묘 기명하야 원융조요함이 여경지고로 여경지 광고로 할 심이라고 할 때는 묘로부터 밝음을 일으켜서 원융조요 원융옥에 비추어 아는 것이 여경지 광고로 마치 거울의 광명과 같은 고로 가로되 원명묘심이라고, 이걸 또 원묘명심이라 뭐 이렇게도 말하죠. <clears throat> 이렇게 말하고, 어, 그 다음에 이 본문에는 원명묘심이 되어 있는데 원묘명심이라고도 다른 데서 합니다. 성저, 성이라고 하는 경우는 증명이 묘하야 묘 그대로에서 묘해져서 응연적잠함이 응연이 고요하게 그리고 적잠 고요해지고 맑아진 것이 여경지 최고로 할 마치 거울의 본체와 같은 고로 가로되 보명묘성이라니라. 요거 다음에 이 본문 끝줄에 있었죠. 보명묘성이라고 말한다. 그러면은 이것이 전부가 <clears throat> 이것이 전부가 묘한 마음을 일카르는 여러 가지 호칭일 뿐이고, 그 호칭을 상황 따라 부를 뿐이고 그 본체에 있어서 결코 별개의 물것은 아니다. 막 이런 얘기로 소에서 해석하고 있는데 대단히 경을 보는데 도움되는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잠깐 쉽니다.